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스커입니다. 오늘 만나볼 리뷰 제품은 바로 킹스톤의 gaming 브랜드 하이퍼엑스의 tenkeyless 기계식 키보드인 알로이 FPS 프로입니다. 사실 이 모델 출시된 지는 꽤 되었죠. 물론 해외 기준으로 말입니다. 작년에 저희가 5월달쯤에 하이퍼엑스의 첫 기계식 키보드인 알로이 FPS를 리뷰했었는데 그때도 국내 출시는 상당히 늦은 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알로이 FPS랑 오늘 만나는 이 알로이 FPS 프로 모두 해외 기준으로 정식 출시는 2016년 12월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도 작년에 알로이 FPS가 국내에 출시되고 리뷰한 후에 알로이 FPS 프로도 곧 출시되겠구나 생각했는데 작년 연말에 출시가 되었죠. 아무튼 이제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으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박스 전면에는 모델명을 시작으로 제품 이미지와 스위치 표기, 자판 레어 표기 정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박스 측면 한쪽에는 제품 구성 목록, 지원 사양을 표기해놨습니다. 박스 뒷면에는 제품의 특징을 이미지와 함께 언급하는데 프레임, 분리형 케이블, 백라이트 지원, 동시입력 지원을 언급합니다. 제품 구성은 keyboard, 분리형 전원 케이블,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로이 FPS 프로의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일단 keyboard 형태는 full 배열인 알로이 FPS에서 딱 오른쪽 숫자 키패드만 빠진 87키의 전형적인 tenkeyless 형태입니다. 테두리는 베젤 디자인이 없으며 하판 플라스틱과 하우징 처리된 상판, 즉 보강판은 메탈 재질입니다. 전면 왼쪽에는 분리형 전원 케이블과 연결되는 포트가 배치되어 있으며 측면에서 보면 타이핑에 최적화인 스텝 스커처 2 단계 배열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키 스타일은 키캡 아래가 노출된 B키 스타일이며 키캡 재질은 ABS 재질의 문자 인쇄는 레이저 각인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키 스위치는 독일 체리사의 MS 스위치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keyboard 밑부분에는 위, 아래 각각 모서리 부근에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를 기본 부착해놨으며 앞자리에는 높낮이 받침대가 적용되어 있는데 받침대에도 고무 패드가 기본 부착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로이 FPS 프로 역시 알로이 FPS와 동일하게 function key 조합으로 부가 기능을 지원하는데 F6에서 F8까지는 재생 컨트롤, F9에서 F11까지는 음소거 및 볼륨 조절, F12는 게임 모드로 윈도우 키 잠금 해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향키를 통해서는 각각 백라이트 밝기 조절과 모드 지원을 하겠습니다. 전원 케이블은 분리형으로 총 길이 1.8m에 꼬임 방지를 위해 직조 케이블을 적용했으며 연결 인터페이스 방식은 USB 방식으로 keyboard 쪽은 미니 5핀, PC 쪽 연결은 기본 타입이 되겠습니다. 알로이 FPS 프로를 직접 사용해보면 일단 별도의 드라이브 설치 없이 PC와 인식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백라이트 효과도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연결 시 기본 모드는 전체 밝기입니다. 그리고 function 키 조합의 부가 기능 몇 가지를 살펴보면 F12키는 게임 모드로 윈도우 키 잠금 해제 상태를 방향키 위에 있는 LED indicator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밝기 조절은 상하 방향키로 할 수 있으며 좌우 방향키는 모드 지원으로 왼쪽 키는 이전 모드, 오른쪽 키는 다음 모드로 모드에는 총 6가지를 지원합니다. 먼저 기본 상태인 전체 밝기, 그 다음은 숨쉬기 모드, 그 다음은 트리거 모드, 그 다음은 explosion, 다음은 웨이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custom 모드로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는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Custom 모드에서 function 키와 오른쪽 컨트롤 키를 누릅니다. 그럼 전체 키가 LED off 상태로 바뀌고 이때부터 사용자가 원하는 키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function 키와 오른쪽 컨트롤 키를 눌러주면 설정값이 저장됩니다. 만약 초기화로 돌리고 싶다면 function 키와 ESC 키를 3초 이상 누르면 됩니다. 국내 출시가 늦었던 하이퍼엑스의 알로이 FPS 프로는 현 시점에서 백라이트에 따라 선호도가 나뉠 수 있습니다. 단색 백라이트이기 때문에 최근 많이 나오는 RGB 백라이트를 선호하는 소비자에겐 메리트가 없을 수 있고, 반대로 화려한 백라이트보다 단색 백라이트를 선호하는 소비자에게 메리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기본 상태의 텐키리스 형태를 갖추고 있으며 메탈 보강판과 체리식 스위치, 그리고 복잡하지 않은 적절한 지원의 백라이트 모드까지 기본적으로 체리식 키보드에서 느낄 수 있는 요소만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체리식 텐키리스 입문용으로 무난한 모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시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설 연휴죠. 오늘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구독 신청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해 며칠 전 킹스톤에서 보내준 요 limited 한정인 무술년 USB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구독 신청 바랍니다.